아, 몇 번 찍긴 했는데 오버랜드 서밋이거든. 서밋 리저브인데 지프에서는 가장 위에 있는 플래그십이지. 그리고 오랜만에 올라와서 보니까 얘가 더 훨씬 더 웅장하기도 하고 럭셔리하기도 하고 그러네.
오, 엄청 크네. 와, 유 사장님이 저, 저기 백팔십인데, 근데 이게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쁘네, 차가. 그 차가 너무 멋있어. 봐봐.
와, 시트 색깔 좀 봐.
그렇지. 에어 서스펜션이니까 많이 올라가지.
<gasps> 나무네.
차가 너무 커져.
와, 진짜 나무인가?
진짜 나무예요. 그리고 그니까 이것도 봐봐.
이게, 야, 이런 버튼 조정이?
세세하게 다 시트를, 메모 시트 당연히 있지만 자기 몸에 맞추는 거라 별거 아닌 듯 이시라고 생각하지만 장거리 운전할 때 많은 영향을 미쳐.
오, 핸들도 너무 세련된, 와, 이게 다 나무?
아, 그렇지. 고기도, 고기도 들어가 있네. 몰랐네, 그거는.
와, 여기 뭐 크루즈 컨트롤서부터 모든 조작을 다, 네.
아, 그럼 이따 내가 설명해 드릴 건데, 어, active cruise control 있고, 어, 이거 봐봐.
실내 색깔 좀 보십시오. 와, 와, 이거 와보세요.
뒷자리에도.
봐. 일단 이게, 와, 보석을 뿌려놓은 듯한 이 광.
그렇지. 얘는 그냥 검정이 아니야.
오,
정말로 엄청 반짝반짝. 이게 화면에 안 나오는 게 안타까워.
야, 근데, 야, 겉에도 눈부시지만,
음. 뒷열도 통풍까지 다 있고, 조절이 다 뒤에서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식구들이 어디 갈 때 다목적 에스유브이로는 제 가성비가 일 등인 것 같아.
와, 통풍 연출.
정말 이 금액에 삼 사 브랜드였다면 이억 가까이 가야 되는 그런 차야, 이 차가.
와, 컵홀더도 이렇게 커. 와, 스피커도 엄청 크게.
와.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주셨는데요. 그게 굉장히 비싼 스피커예요.
와, 이거 썬루프도 이렇게 큽니다. 차량이 커서.
네. 이 맥킨토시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성능이 그렇게 좋은 스피커야.
이게, 아, 이게 몇 인승이죠?
아는 사람은 다 알지. 육 인승. 뒤에 보여주면 내가 알 텐데, 봐봐요.
<gasps> 와, 네, 뒤.
샤, 이거 봐봐. 내가 한쪽만 이게 올려놨거든? 왜냐면 얘가 오 인승으로 탈 때 이 뒤에를 트렁크로 이, 그 뭐, 카바라고 해야 되나?
와, 트렁.
이 마개가 있어서 하나만 올려놨지.
지금 의자를 하나 접어놓은 상태고요.
음.
와, 이게 육 인승?
육 인승.
오, 진짜 버스네, 버스 사이즈.
그리고 되게 넓은 육 인승. 어, 이게 좁아서 괜히 만들어 놓은 육 인승이 아니라 정말 여섯 명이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육 인승.
네. 뒷자리 접고 여는 거는 다 여기에서, 네.
어, 접고 피고 자동으로. 얘도 하나만 보여줄게, 봐봐. 얘 로, 롤업이 되는 애인데 삼 열 맞지? 요렇게 얘가 들어가니까 짐을 갑자기 사람이 안 탄다고 하면 이 편안하게, 이런 차들이 많지만 이렇게 부드러운 차도 없어.
와우. 이렇게 의자를 올리고 내리기가 이렇게 간편합니다.
굉장히 부드럽지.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고 파워풀한 차가 없어.
와, 이렇게 편해. 이 열, 삼 열을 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자, 여기에도 또 이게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다 여기 몇 개씩 있어. 뒷자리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일단 뒤에 보실까요?
음. 아, 저 얘는 높이가 여기 있어.
아, 홀드.
어.
저기. 문 닫는 거.
음. 그리고 요새 이게 트렌드기도 해. 이 뒤에가 일자로 이렇게, 어? 테일 램프가 이렇게 일자로 쭉. 이게 또, 어, 세련됐지.
세련됐다.
투박하기만 하면 약간 좀 답답하니까 이런 세련미를 또.
예! 이 굉장히 남자스러우면서도 이 우아한 이 디자인.
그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더
오, 반대쪽에서도 뒷자리 보시겠습니다.
이 panoramic dual sunroof도 개방감 때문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와, 오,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아.
그리고 혹시 그 화면에 여기가 얼룩진 걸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레이스.
그래서 차가 큰데도.
나 요거 하나만.
네, 아니, 나 그거 볼 시간이 없어요. 지금 여기 단자, 어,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여기 있고, 충전 여기 다.
아, 그럴 게 어딨어. <laughs> 어, 어, 이게 교류 단자라는 거지. 어, 우리 테슬라.
네, 와, 여기서 다 조작 가능하십니다.
음, 이게, 아, 이게 알칸테라라 이렇게 손자국이 나는 건데, 이게 세무가죽, 세무가죽.
그 비싸다는, 그 비싸다는 알타, 알칸테라!
이게 진짜 보면 이런, 너무 멋있지.
와, 이 빛나는 외관을 따라서, 와우.
아유, 간만에 한번 앉아봅시다.
문짝이 웬만한 뭐 모닝 사이즈야.
차만해?
어.
그리고 여기 옆에 모니터가 있는데 난 안 보여, 이 모니터가.
뭐야, 여기 또 모니터가 있습니까?
어, 조수석 위에서 티비도 볼 수 있고, 자체 그 에이치디엠아이를 꽂아서 영화도 볼 수 있는데 난 안 보여.
예! 와! 어머, 어머.
어, 나는, 나는 볼 수가 없어, 이거를.
와, 조수석에 이런 게 있습니다.
어, 나는 볼 수가 없어요.
뭐야, 이거 비서를 위한 차인가?
아니지, 동승자를 위한 거지.
<laughs>
Adaptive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저장되어 있지 않지만 요즘에는 휴대폰 연결해서 바로 내비게이션 연동할 수 있어.
오, 와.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자율주행이, 반자율주행이 있는 거고, 통풍 시트에 이게 높이 조절하는 거고.
네.
내가 서서 볼래? 레이스 봐봐. 내가 올려볼게. 봐봐. 얘가 이제 올라가요. 서스가 이렇게.
와, 차가 높아진 거네요?
얘가 이거 차, 어, 저, 느, 아니 지금 느껴봐봐. 엉덩이가 올라가고 있잖아.
막 지금 부릉부릉합니다.
어, 봐봐. 본네트 봐봐.
엉덩이가 막, 엉덩이가 부릉부릉합니다.
어, 이렇게 올라간다고.
자, 야, 이빠이 올려놔 주세요.
이렇게.
아니, 많이, 높이, 높이.
진짜로? 아, 그래. 높게 최대한이라고 얘기하죠, 우리.
그래서 높게, 예, 최대한.
이거 봐. 차가 저거 봐봐. 꿈틀.
지금, 아니, 지금 올리셨어요? 자, 내립니다.
어,
아까랑 비교해 보세요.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해주세요. 제가 찍겠습니다. 와! 어머! 진짜 바퀴 저 사이 간격이 엄청 높아졌어. 와! <gasps> 차가, 와! 엄청 높아졌어.
내리기가 힘들다.
어머! 아니, 사, 유 사장님 차 옆에 서보세요.
어.
와, 유 사장님보다 한참 높아졌습니다. 이게 높아지면 좋은 이유가 뭐죠?
제가 고속주행에는 아니지만 약간의 비포장이나 눈이나 뭐 이런 거 왔을 때 거침없이 달릴 수 있는 이 얘만의 힘이, 얘만의 힘을 느낄 수 있는 얘만의, 얘만 정.
네.